자, 우리 노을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실장입니다. 자, 노을 관련해가지고 오늘 좀 보도록 할 텐데요. 제가 이 종목 계속해서 차트 분석을 그동안 계속 쭉 해드렸었습니다. 쭉 해드렸었는데 오늘 어떤 새로운 소식, 새로운 소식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관련해가지고 한번 언급을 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종목 기술적 분석, 자, 기술적 분석이 굉장히 지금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자, 이 부분 관련해가지고 좀 집중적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그러면은 이 종목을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할 것인가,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 주주시라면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 나가고 어떤 포지션으로 가져가셔야 하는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그 다음에 영상 후반부에 이 개별 종목 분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계좌를 위해서 궁극적으로 여러분들 계좌를 불리기 위해서 요즘 어떤 공부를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또 같이 언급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과 함께 우리 좋아요만, 자, 좋아요만 한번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좀 이거를 좀 말씀드리면은 이때 급등을 했을 때, 자, 시월 초에 급등을 했을 때 여기에서 이제 굉장히 강력한 수급이 들어왔죠. 수급이 들어오면서 자, 이 수급이 뭐냐? 기본적으로는 세력들의 매집이다. 자, 저가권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왜 이거를 매집인지 알고 있느냐라고 한다면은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은 항상 이 차트는 크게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크게. 크게 보면은 자, 여기가 고가권이에요. 여기가, 여기가 고가권이고 지금 이 구간이 지금 저가권이에요. 저가권. 그리고 과거에 여기에서 저가권에서 매집을 한 다음에 급등을 시키고 이 위에서 지금 급락을 한 다음에 여기서 지금 지지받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지금 급등을 한 이런 상황은 이거는 매집이다. 저가권에서 다시 한번 매집이 시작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어쨌든 매집을 해가지고 어느 정도 구간까지 끌어올렸어요. 자, 그러면은 점점 가격이 비싸지기 때문에, 비싸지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은 이 위로 올려치기가 힘들다라는 거예요. 왜냐면은 앞에 매물들이, 자, 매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이 밑에서만 계속해서 매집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계속해서 이제 박스권의 흐름이 나오거나 아니면 삼각 수렴의 흐름으로 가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기본적인 주식의 어떤 파동의 흐름, 이런 메커니즘을 알고 매매를 하셔야 여러분들이 멘탈이 흔들리지 않고 확실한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공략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지지와 저항 라인, 역사적으로 의미 있는 지지와 저항 라인대를 여러분들이 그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가장 큰 지지 라인은 이 구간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역사적으로 의미가 있는 지지와 저항 라인은 딱 이 구간과 이 구간이 되겠습니다. 이 구간. 그 다음에 요 구간이 되겠죠. 요 구간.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이걸 보시면은 자, 여기가 여기에서 이제 급등을 했잖아요. 급등을 하고 나서 하락을 할 때, 하락을 할 때 어디쯤에서 우리가 급반등을 할 수 있는가, 이런 거를 미리 좀 어느 정도 예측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역사적인 의미 있는 의미 있는 지지와 저항 라인을 여러분들이 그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역사적인 지지와 저항 라인 긋는 것도 긋는 것이지만은 만약에 여, 여러분들이 물렸다라고 했을 때, 만약에 물려 있을 때 여러분들이 여기서 물렸다 그러면은 이렇게 추락할 때 여러분들이 이 밑에가 와가지고 이제서야 손절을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반드시 반등이 나올 때, 급반등이 나올 때 손절을 하든지 비중을 줄이든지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저한테 이제 여러분들이 물어봅니다. 아니, 급반등이 나올지 안 나올지 어떻게 알고 이거를 그럼 기다리라는 겁니까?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자, 그렇게 말씀하실 것 같았으면은, 자, 여러분들이 급등 이 구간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물렸다. 그러면은 이거 추세 깨질 때 여기에서 이미 여러분들이 손절을 내렸어야죠. 손절 결정을 내렸어야 됩니다. 그쵸? 근데 여기까지 이렇게 쭉 내려온 다음에 여기에서 손절을 하겠다? 자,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미 여기에서 손절을 하거나 아니면은 급등 추격 매수 자체를 안 하셨어야 됩니다. 자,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 뭐 내가 좀 헷가닥 해가지고 좀 뇌동 매매를 했다라고 하는, 자, 이건 누구나 경험이 있잖아요. 누구나 누구나 경험이 있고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경험을 하실 수 있단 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앞으로 우리가 대응을 하면 되는 거예요. 대응을 대응을 하면 되는데 어떻게 급반등 할 거를 예상을 하느냐. 자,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세력들이 급등 매집을 하잖아요. 급등 매집을 하면 어느 순간 이런 식으로 급락하는 타이밍이 옵니다. 타이밍이 오는데 여기에 개미들이 백 퍼센트 물려 있단 말이에요. 물려있는 개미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세력들 입장에서는 이 개미들의 물량, 개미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을 뺏어야 된다고요. 뺏어야 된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이런 식으로 급반등의 기회를 주는 겁니다. 기회. 이런 식으로 기회를 줘가지고 니네 기회 줄 테니까 나한테 물량 넘기고 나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과정이 바로 급반등이라는 겁니다. 급반등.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매집의 과정에서는 필연적으로 어떠한 박스권의 이런 흐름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삼각 수렴의 패턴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이러한 패턴들을 여러분들이 미리 좀 알고 있고 공부를 하고 있었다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이런 거를 오히려 역이용해가지고 수익을 낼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내가 물려 있었다라고 하면은 최대한, 자, 최대한 적은 손실로, 적은 손실로 마무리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은 어쨌든간 다시 급등해가지고 지금 이 상황에 지금 와 있는데, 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자, 이 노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이랩이 에프에이 등록을 이제 미국 시장 진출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이 뉴스, 이거는 계속해서 나왔던 거예요. 계속해서 나왔던 거고, 자, 새로운 뉴스가 나왔는데 이제 value-up 계획이 있다. 그래서 미 진출에 이제 주주 환원에도 힘을 준다. 그래서 이 두 가지 호재를 가지고 지금 주가를 부양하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노을이 기업 가치 제고 계획 공시를 예고를 했다. 자, 우리나라가 지금 계속해서 어떠한 이 주주 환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계속해서 말이 많고 이게 너무나도 우리나라는 부족하다. 이게 계속 지적이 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호재성 뉴스 혹은 호재성 계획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수혜를 크게 받을 수 있는 상황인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급등을 했는데도 지금 바로 빠지지 않고 지금 지켜주고 있는 모양새라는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지금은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의 박스권 장세에서 지금 놀 가능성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위로 올라가려면은 결국에는 이제 한 삼천칠백 원에서 삼천팔백 원 이 라인을 강력하게 돌파해주는 흐름이 나와줘야 이 위까지 좀 노려볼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어쨌든 이 종목 지금 시가총액이 천백육십억 정도밖에 안 돼요. 굉장히 가벼운 종목이다. 굉장히 가벼운 종목이기 때문에 자, 급등도 쉽지만은 급락도 쉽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 구간에서 어느 정도 많이 올라와 있는 박스권에서 상단부까지 올라와 있는 이 상황에서 우리가 조금은 보수적으로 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굉장히 변동성, 변동성이 급격하고 그 말은 뭐다? 힘이 강한 종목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타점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계속 타점이 나오기 때문에 자, 지금 물려 계신 분들, 그 다음에 신규로, 자, 신규로 보고 계시는 분들, 자, 그 다음에 지금 분할로 지금 모아가서 좀 중장기적으로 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공일공 오칠사오 팔구팔사 번으로 노을이라고 두 글자, 자, 노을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포지션에 따라서, 포지션에 따라서 제가 타점을, 타점을 상세하게, 상세한 가격대를 제가 제시를 해드리겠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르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나는 실시간으로 어떠한 이런 정보방, LIVE 텔레그램 방, 이런 대응 정보방에 여러분들이 직접 들어오셔가지고 자, 실시간으로 그냥 정보 공유 받으면서 바로바로 대응을 하겠다. 자, 요런 거 필요하신 분들은 이 정보방 입장에 대한 의사를 보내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나는 실시간으로 할 시간이 없는 사람이다 라고 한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자료 똑같이 제가 자료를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다가 가격대를 써서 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대로 그냥 그대로 그냥 걸어 놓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부분이 매집 가격대와 목표가를 제시를 해드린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박스권에서 굉장히 급등락을 오가고 있기 때문에 타점은 지금 계속해서 나옵니다. 타점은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에 자, 스윙 관점에서 좀 분할 매수로 계속해서 사골 매매를 하실 분들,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이 계속 타점 잡아가지고 가져가실 분들, 이런 분들, 그 다음에 모아가지고 가실 분들, 자, 이런 분들 다 포함이 됩니다. 자, 분할로, 여러분들이 분할로 대응을 한다고 한다면은 무조건 여러분들 무적이에요. 무적. 사실상 무적이다. 자, 콘크리트 지지층이 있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호재가 나오는 이런 종목들, 자, 이런 종목들은 계속해서 우리가 가져가면서 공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대응 자료의 장점, 이 장점이 뭐냐? 자, 월에 한 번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자, 월에 한 번 업데이트가 있는데 그게 뭐냐? 미공개 계약 일정 정보. 자, 일정 정보 요거를 제가 추가로 해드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일정 정보를 알고 있다는 거, 특히 제약 바이오 종목은 어떠한 이 기대감, 일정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그 전부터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오는 겁니다. 자, 근데 이때는 급등을 하고 나서 뉴스가 뜨기 때문에 자, 이 일정에 대한 뉴스가 뜨기 전에 여러분들이 미리 대응을 할 수 있다. 자, 미리 여러분들이 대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압도적으로, 압도적으로 유리한 고지를 선점하고 매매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은 당연히 유료 회원 전용이죠. 자, 하지만 여러분들이 참여하고자 하는 의지, 의지가 있다라고 한다면 다 퍼드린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공일공 오칠사오 팔구팔사 번으로 자, 노을이라고 두 글자, 자, 노을 두 글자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면은 한꺼번에 제가 도움 드릴 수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피씨로 보시는 분들은요, 피씨로 보시는 분들은 자, 지금 공일공 오칠사오 팔구팔사 번으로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 자, 여러분들 계좌를 위해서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계좌를 위해서. 자, 우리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요, 자, 여기를 보시면은 제목 밑에 이렇게 조회수 옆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를 클릭을 딱 하시면 자, 이렇게 설명이 뜨죠. 설명이 뜨는데 요 밑에 보시면은 요 맨 위에 노란색 요거를 여러분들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이 링크를 클릭을 딱 하시면은 바로 여러분들이 손쉽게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여기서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 아까 제가 잠깐 언급드린 중장기적으로, 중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의 계좌를 위해서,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계좌를 불리기 위해서 이런 개별 종목들도 분석을 하시고 영상을 보러 다니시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위해서 결국적으로 결국 숲을 보는 능력, 자, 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다. 자, 요 말이 뭔지 좀 한 몇 분 정도만, 몇 분 정도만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공부를 할 수 있는 이 자료, 제가 직접 만든 이 자료를 여러분들한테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기에 모든 핵심이 한꺼번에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것만 공부를 싹 하셔도 여러분들 내년까지, 내년 상반기까지는 적어도 문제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안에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이 주도주, 후발주자 종목들까지 싹 다 제가 압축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여러분들이 이 자료 받으셔가지고 공부를 반드시 하셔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여러분들 좋아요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영상 설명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시장이 지지부진하면서 이렇게 내려가고 있을 때 two track으로 가야 된다. 자, 중장기적으로.
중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섹터, 어떤 물에서 놀아야 되는가 이 부분을 스스로 파악하고 계시는 거, 공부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 물이라는 게 바로 이 주도 섹터예요. 주도 섹터. 자, 주도 섹터이기 때문에 이 연말 연초, 연말 연초에 여러분들이 어떤 물에서 놀아야 되는가 이 부분을 반드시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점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섹터를 총 정리해드리고, 그 다음에 내년에 수급 전망, 그 다음에 가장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섹터별로 대장급 종목들을 제가 싹 다 뽑아가지고, 자, 실적, 그 다음에 차트 이런 것까지 여러분들 S급인 종목들 이런 것들을 제가 싹 다 뽑아가지고 대장급으로 추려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천이십사 주도 섹터 추천주 종합해가지고 제가 자료를 만들어 왔고, 요거를 이렇게 딱 더블 클릭을 해보면, 자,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 말 이천이십오 년 초까지 해가지고 주도 섹터를 제가 싹 다 정리를 해왔습니다. 자, 이번 달에 새롭게 제가 종목들을 싹 다 업데이트를 했고, 목차는 이런 식으로 있고, 이렇게 섹터별로 제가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섹터별로 정리를 했고, 최근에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이런 섹터들 하나하나 정리가 돼 있고, 그 다음 마지막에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할 만한 이 섹터별 추천주 다 대장급, 부대장급으로 제가 다 뽑아왔고, 이렇게 쭉 내려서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결국에 보셔야 될 거는 이거죠. 섹터별 추천주 이런 식으로 제가 다 섹터별로 이번에는 보기 좋게 이런 식으로 딱 네 종목씩만 베스트로 다 뽑아왔습니다. 이렇게 섹터별로 제가 다 나눠놨으니까는 보기에 훨씬 더 편하실 거다. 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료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분들은 공일공 오칠사오 팔구팔사 번으로 자료라고, 자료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일괄적으로 순차적으로 공유를 드리겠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반드시 여러분들 개별 종목 공부하는 것도 좋지만은 거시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물에서 놀아야 되는지 그 수급을 파악하는 거 굉장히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좋아요, 자, 좋아요만 한번 어려운 거 아니니까 부탁 한 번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실력과 이 계좌를 일취월장 시켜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저를 믿으시고 한번 우리 십이월도, 십이월도 그리고 내년에도 계속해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